안녕하세요, 반지하공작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와 프로세싱 간의 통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두이노에서 값을 송신해서 프로세싱에서 받아보는 걸 한번 해볼 건데요. 맨 처음에 아두이노 쪽에 serial begin 구천육백, 그 다음에 serial write 한 일을 먼저 송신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delay, 그 다음에 serial write 이, delay. 아두이노 쪽 프로그램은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tool, 포트 확인, 보드 확인하고 업로드 한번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세싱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볼게요. 먼저 아두이노에서는 include라고 쓰죠. 하지만 프로세싱에서는 import라고 씁니다. import processing serial processing serial 이런 식으로 해서 import할 파일, 그러니까 외부 참조할 부분을 불러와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rial에 클래스를 지정해 줘야죠. serial my serial로 할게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거 적어줘야죠. void setup, void draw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이제 아두이노에서 serial 통신을 이제 몇 번 해보신 분이라면은 이쪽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사이즈 해서 저희 이제 출력할 창의 크기를 지정해 줄게요. 칠백에 이백 정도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길다란 창이 만들어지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아두이노에서 보면은 이 serial begin과 같은 부분을 프로세싱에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my serial, 이 my serial이라고 클래스를 지정해 주는 부분은 이 이름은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이제 많이 쓰는 게 뭐 my serial 아니면은 my port 약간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쓰거든요. 많이 사용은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my serial new serial this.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tool에서 이 포트 있죠. 지금 아두이노에 연결된 포트를 확인을 해주세요. 이 포트를 적어주면 됩니다. com 십이. 다음에 통신속도 구천육백이죠. 이 자세한 설명은 먼저 이제 serial을 불러옵니다. 새로운 serial 포트를 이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십이 번 포트에다 연결하겠다. 통신 속도는 구천육백이다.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그럼 이제 이 mySerial, 이 serial이라는 클래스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겠다 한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서 이 mySerial을 통해서 이제 접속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 mySerial에 아두이노에서 동일하게 쓰죠? available 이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아두이노랑 상당히 동일합니다. 지금 보면은 integer serial 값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변수 이름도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셔도 괜찮아요.
지금 이 부분은 아두이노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했었죠. available. Serial port에 새로운 값이 들어왔을 경우 들어오게 됩니다. 이 if문에. 그래서 my serial read, 시, serial의 값을 읽어와서 이 svalue에다 저장을 해놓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 만약 받아온 serial 값이 일과 같으면 값을 이백, 영, 영, 그 다음에 그게 아니면 값을 그 다음에 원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이디가 깜빡이듯이 이렇게 일 초 간격으로 깜빡깜빡 거리는데요. 이제 한번 프로그램을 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희는 아두이노에서 값을 송신을 해주는데 write 일하고 이를 쏴줍니다. 그리고 프로세싱에서 받아볼 때는 들어온 serial 값, 지금 이쪽에서 송신한 값이 일일 경우는 이백, 영, 영은 빨간색이죠. 알지비, R, red, 빨간색의 색깔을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일이 아닌 경우죠. else니까 그럴 경우 백오십, 백오십, 백오십 회색인데요. 이 회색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좀 회색이 차이가 안 나니까 이렇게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런 배경이 하얀색이 됐죠. 이제 백그라운드는 배경 색깔을 바꿔주는 건데요. 사용법은 이쪽 fill이랑 동일합니다. 영에서 이백오십오 사이에 숫자를 넣어주면은 이렇게 흰색에서 검은색까지 이 흑백으로 바뀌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약간 칙칙한 초록색이죠. 약간 이런 느낌으로도 해줄 수 있고요. 이렇게 백그라운드로 해서 배경 색깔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옆에다 원을 한번 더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한번 송신하는 쪽을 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For integer i는 영, i가 이백오십오보다 작거나 같으면 i를 증가시켜라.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조금 값을 낮출게요. 업로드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영에서부터 값이 이제 점점 들어가고 있는데요. 너무 천천히 했네요. 조금 업로드 다시 해줄게요. 시간을 삼십으로 줄이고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회색에서 흰색으로, 흰색에서 다시 검은색으로 이렇게 서서히 바뀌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값이 삼십 밀리세컨 간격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서 이백오십오 흰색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로세싱에서 지금 아두이노하고 통신 중이죠. 이렇게 프로세싱에 이 창이 떠 있는 상태에서는 아두이노 다운로드가 되질 않습니다. 한번 업로드 해볼게요. 업로드를 하면은 이렇게 보드의 업로드 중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이 창을 반드시 꺼주시고요. 업로드를 눌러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됩니다. 이 부분은 예전에도 이제 제 아두이노 다른 동영상에 보시면은 이제 아두이노에 업로드가 되지 않을 때라는 영상이 있는데요. 그 영상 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이번에는 여러 개의 원을 그려서 아두이노에서 여러 개의 엘이디를 껐다 켰다 하는 것처럼 한번 제어를 해볼게요. 이제 이걸 하기 위해서는 프로토콜을 정해야 합니다. 먼저 write 한 다음에 이백오십오 delay delay 조금만 넣어줄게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값을 송신을 해줄 건데요. 맨 처음 거를 일, 영, 일, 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원을 그리겠습니다. 이백오십, 사백, 오백오십. 예, 이 정도 그리면 되겠네요. 이제 저희는 이제 프로토콜을 정해서 통신을 하겠습니다. 프로토콜이 뭐냐면은 이 통신이 되는 장비들 간의 일종의 규약 같은 거예요. 약속이죠. 이제 저희가 사용할 프로토콜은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시작과 끝을 이렇게 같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편리하게 좀 다르게 할게요. 업로드 한번 해주고요. 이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맨 처음에 이백오십오라는 값을 송신합니다. 그럼 이게 시작 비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온 값을 순서대로 읽죠. 일, 일이면은 엘이디 on, 영이면은 엘이디 off. 이런 식으로 규약을 정해서 일, 영, 일, 영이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첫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게 켜지겠죠. 이렇게 켜지고 마지막에 end bit 해서 끝을 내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아마 받아들일 때는 일, 영, 일, 영 값을 다 읽어오고 마지막에 이백오십사가 되면은 이렇게 불이 켜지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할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변수를 지정할게요. int led underbar, 원래 배열을 써도 되는데 배열을 쓰는 것보다 일단, 일단은 여러분들 최대한 간단하게 배열 같은 거 안 쓰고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엘이디 일, 이, 삼, 사를 정해놓고요. 만약 이백오십오면 flag를 하나 더 선언하죠. integer start flag 일을 넣고요. start flag의 값이 일이면 이거를 이쪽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start flag를 이로 바꿔주고요. 복사 붙여넣기. start flag가 이일 경우 이에다 새로운 값을 넣어주고 삼, 그 다음에 삼일 경우 사, 사일 경우 다시 영으로 이쪽도 바꿔주겠습니다. 사, 삼, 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 이 이백오십사이면 엘이디 값이 참이면, 즉 일이 들어왔을 때죠. 참일 경우 빨간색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백오십오, 영, 영 채워주시고, 그게 아닐 경우 그 다음에 이쪽을 복사해서 아래쪽에 넣겠습니다. 이일 경우, 삼일 경우, 사일 경우. 지금 프로그램이 보면은 상당히 좀 길어졌는데요. 지금 에러가 뜨는데 이 불린 타입이 아니라고, integer 타입이니까 그냥 엘이디만 가지고는 성립이 안 된다라고 뜨는 겁니다. 한번 작동 테스트를 해볼게요. 불이 들어왔죠? 이쪽을 복사해서 한번 좀 여러 개 쏴보겠습니다. 원래 for문을 좀 쓰고 하면은 프로그램이 간단해지긴 하는데, 일단 최대한 좀 원시적으로 짜야지 프로그램 이해가 좀 쉬우니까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원시적이라는 표현보다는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지? 그러니까 잔기수를 안 쓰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프로그램의 흐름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좀 쉽죠. 업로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첫 번째 거, 두 번째, 다시 첫 번째 거, 세 번째 거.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송신해주는 부분은 시작 이백오십오, 끝 이백오십사. 즉 비트가 전부 다 송신이 돼서 이것을 지금 이쪽에서 다시 분석을 해서 원하는 대로 작동을 시켜주는 겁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읽어오는 부분입니다. 값을 읽어오는 부분만 이만큼인데, 맨 처음에 저희는 이백오십오란 값을 받아와야죠. 근데 값이 이백오십오가 들어왔어요. 넣었습니다. 하지만 start flag, 이 start F는 기본값이 영이기 때문에 이쪽을 전부 다 무시하고 지나옵니다. 그리고 이백오십오가 들어오면은 start flag를 세워라, 일로 바꿔줘라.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돌, 작동을 하죠. 프로그램이 계속 작동을 하다가 이제 그 다음 새로운 값이 또 들어왔어요. 새로운 값이 들어왔는데 그 다음에 보내지는 값들은 첫 번째 엘이디 값이죠. 첫 번째 엘이디 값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start flag가 일이죠. 일일 경우 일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일 또는 영이 엘이디 일에 들어가겠죠. 그렇게 해서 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start flag의 값을 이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쪽에 걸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그 다음에 삼 하면은 삼 들어오고 사 하면은 사 들어오고 다시 영으로 바꿔주고 영으로 바꿔주고 나서 이백오십사 마지막 값까지 잘 들어왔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면은 그때 엘이디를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표시를 해주는 것도 엘이디 일이 일일 경우는 이백오십오 빨간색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게 아닐 경우는 백, 그냥 백만 넣어주면은 흑백이니까 이렇게 회색 빛깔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 엘이디를 표시하고 두 번째 엘이디 값을 판단해서 두 번째 엘이디 표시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건데요. 이제 한 가지 의문이 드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인데 start flag의 값이 보면은 약간 거꾸로 되어 있죠. 일, 이, 삼, 사. 이 이유는 start flag를 만약에 순서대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이로 바꿨어요. 그러면은 이게 이로 바뀌게 된 상태니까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물론 else if를 쓰면은 그럴 걱정이 없긴 하지만 else if도 안 쓰고 최대한 심플하게 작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란 거는 바로 위에서 바뀌면은 아래에서도 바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일, 이, 삼, 사 거꾸로 값을 읽어왔고요. 이제 이렇게 통신 규약 이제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스타트 비트, 중간에 이제 데이터, 그 다음에 엔드 비트 이런 식으로 시작과 끝 비트를 정, 정해놓고 중간에 값을 넣어주는 방식은 이런 통신 부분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니까 이 부분 학습을 해두시면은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응용해서 예를 들어서 엘이디를 하나만 해서 값을 알지비 해서 세 개로 나누어 가지고 송신을 해가지고 이제 하나의 엘이디를 뭐 여러 가지 색깔로 바꿔줄 수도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아두이노에서 송신, 프로세싱에서 수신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프로세싱에서 버튼을 만들어서 버튼을 눌러서 아두이노에서 직접 엘이디가 켜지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